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 완연한 가을 날씨 속에 맑은 하늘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중부지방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환절기인 만큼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오늘은 미세먼지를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 환경부는 남부지방에 한때 나쁨을, 더블유에이치오는 충청도에 한때 나쁨, 남부지방은 오전 나쁨 단계를 예보했습니다. 오전에 남부지방에 잔류했던 대기오염물질은 오후에 대기순환이 점차 원활해지면서 보통 단계를 회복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중부지방은 종일, 남부지방은 오후에 실내 환기하기 좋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한편 맑은 날씨 가운데 구름 사이로 강한 일사가 통과하면서 한낮에는 자외선 지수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